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고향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 홍도 성사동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임홍열 의원입니다. 새해입니다. 모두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 의원은 시청사 이전과 관련하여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해온 당사자로서 새해에도 계속되고 있는 시장님의 시청사 이전 관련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올해 1월 11일 시장님의 신년 기자회견에서 시청사 백석 이전 변함없이 추진, 그리고 고양시는 법과 절차를 지켰는데 경기도의 투자심사 재검토 결정은 정치적 결정이라는 보도 내용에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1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리로 돌아온 것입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1년 전의 상황입니다. 시의회 부서 그 누구도 모르게 선포했습니다. 마치 총독이 포고령 선포하듯이 결정되었습니다. 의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심지어 이정영 부시장님은 시민 의견 듣고 시의회 의견 다 들어보면 그렇게 결정 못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런 사실이 어디 독재시대나 있는 일이지 어디 의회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지금 지방자치제에 맞는 이야기입니까? 우리 의회를 보고 불통을 했다고 탓하는 것 같은데 정말 기가 막힐 일입니다. 소통은 기존의 절차의 존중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동환 시장님께서 시청사로 사용하겠다는 백석동 요진 업무 빌딩은 이미 2018년도에 고양시의회를 통과한 공유재산 관리계획의 용도가 벤처 업무시설 50% 이상이라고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공유재산 관리계획의 수립은 고양시장이 제출하는 것이고 의회는 심의 의결하는 곳입니다. 과거의 고양시장이 한 행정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시장님의 인식이 고양시뿐 아니라 시장님 자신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2018년에 고양시가 제출한 공유재산 관리계획을 의회와 협의하여 변경하는 것이 먼저 소통의 시작입니다. 그 변경에는 무엇이 전제되어야 됩니까? 요진 업무 빌딩에 산업의 씨앗인 벤처기업이 더 이상 입주시킬 필요가 없다든지, 아니면 고양시 산하기관은 계속 수십억의 예산을 쓰면서 우리 조금 전에 봤던 시정연구원 같이 저렇게 형편없는 시설에서 생활해야 되는 것인지, 그런 합리적인 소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부터 소통의 시작입니다. 건물은 용도에 맞게 설계되고 건축되는 것이 상식입니다. 요진 업무 빌딩의 법원의 감정가는 1,080억입니다. 만일 요진 업무 빌딩이 애당초 시청사 용도로 설계되었다면 감정가의 60%에 달하는 600억이라는 리모델링 예산이 들어갈 리가 없습니다.
요진 업무빌딩으로의 시청 이전은 기존 청사 건립에 투입된 68억의 예산, 시청사 요건으로 해제된 개발 제한구역과 도시계획시설 결정, 그리고 들어간 기회비용, 행정비용 모두 제3자의 이익을 현저히 해야 한다는 법적 판단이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사항입니다. 시장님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 고양시 감사관의 기존 시청사 입지와 관련한 지적은 법적 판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양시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자백했습니다. 작년 경기도 투자심사에서 반려 처분이 있고 나서 그 다음날 고양시 보도자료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죠? 시에서 선제적으로 건립사업의 조속한 종결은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걸 판단해서 행안부와 경기도의 투자심사를 요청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일각에서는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하거나 투표를 통해 청사 위치를 정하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들은 모두 기존 청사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에서 백지 상태에서 새로 추진될 때나 가능한 것입니다. 경기도에서 법적 문제가 되어 거부된 것을 가지고 고양시 의회에 들고 들어와서 해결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2010년 민주노동당 소속의 윤종오 일산 북구청장이 코스트코 건축허가를 직권으로 반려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2015년 대법원에서 3억 6천만 원의 손해배상이 확정되는 것으로 결론이 났고, 이에 따라 2019년 일산 북구청은 윤종오 전 구청장에게 지연이자까지 포함한 4억 6천만 원의 구상권을 청구하게 됩니다. 거의 10년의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구상권은 청구가 되었습니다. 당시 윤종오 구청장은 코스트코의 건축허가를 반려할 때는 중소상공인을 보호한다는 대의명분이라도 있었지 않습니까? 고양시는 무슨 대의명분이 있죠? 예산 절감이라고요? 동사무소와 각종 복합시설을 왜 짓고 있어요? 그 지을 필요 없이 아까 우리 존경하는 원종모 의원님 말씀드렸다시피 업무시설에 벤처시설에 거기 다 집어넣으면 되죠. 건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공공청사는 공공청사 용도에 그 용도에 맞게끔 지어야 됩니다. 언젠가는 지어야죠. 시청사를. 위법한 행정은 당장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결국 권력은 바뀌게 될 것이고 길게는 10년 후 쓰라린 금융치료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기존 청사를 인정하시고 원당에는 신청사를 계획대로 건립하시고 백석동 업무빌딩은 일산에 들어설 일산 테크노밸리와 CJ 라이브시티 등을 지원할 수 있는 자족기능 지원센터로 사용할 것을 권고합니다. 판교를 부러워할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백석동 업무빌딩을 중심으로 그 준비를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